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. 오늘 제가 알바생 면접을 봤습니다. <laughs> 아니, 고깃집을 처음에 출근하면 제일 먼저 이제 저는 홀 오픈하는 친구가 따로 있고, 저는 주방에서 이제 고기 작업을 해요. 출근하자마자 양갈비 같은 게 이제 뼈대 그대로 들어오면은 지방도 날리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뼈대를 분리하는 작업을 하는데, 뭐 고기 다른 부위도 자르기도 하고요. 이제 가서 고기를 막 잡고 있는데 그 직원 친구 한 명이 와가지고 그 알바생이 왔는데 면접을 제가 보라는 거예요. 사모님이 저보고 보라 그랬대요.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아무튼간 저 사람 뽑아본 적 사실 없거든요. 예, 제가 피자 가게를 할 때도 친형이랑 동업을 해가지고 저는 주방을 사실 도맡아서 하고, 저희 그 외적인 모든 대외적인 활동을 저희 친형이 다 했기 때문에 사람 채용 뭐 그런 걸 다 저희 형이 다 했어요. 그래서 저는 피자 가게 일할 때도 뭐 말 한 번 안 해보고 그 친구들이랑 같이 일한 적도 많았고, 보통 전 주방 일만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면접 저 처음 봤어요. 제가 봤는데 <laughs> 아니, 목금토 아르바이트생이래요. 아, 그러냐 해서 그 친구가 저한테 뭐 물어보더라고요. 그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되냐요. 그래서 아, 네, 막 저희는 4시 반부터 밤 12시 반까지 근무합니다. 그러니까 아, 제가 잘못 보고 왔나 봐요. 아, 6시부터 10시까지로 봤는데요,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게 맞아요, 이러고. <laughs> 아, 전 내용을 전혀 몰랐어요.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하는지도 몰랐고, 그래서 시급이 얼마인지도 몰랐어요. 그래서 얘기하다가 저는 최저 시급인 줄 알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저희 시급은 뭐 최저 시급인데 수습 기간이 있어요. 2달 동안. 그러니까 그거 뭐 괜찮으실까요? 그러니까 예? 아, 뭐 시급 9,000원이라고 봤는데요? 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게 맞을 거예요. 또 이러고, 아, 조금 당황했습니다. 여러 가지로. <laughs> 아, 일부러 저는 좀 괜히 당당한 척 하려고 하다가 많이 당황했어요. 근데 아무튼 되게 괜찮은 친구인 것 같아서 내일 모레부터 바로 출근을 하라고 이제 사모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사모님이 출근하라고 하신 것 같아요. 예, 사모님은 이제 저녁 늦게 오셔가지고 그 친구를 못 봤고 저 혼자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, 하고 이제 그대로 제 보는 것과 그대로 이제 사모님한테 말씀드렸고, 근데 잘할 것 같아요, 그 친구는. <laughs> 아무튼 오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예, 신기해가지고 저도 처음 사업을 해봤지만 저희 친형은 이제 망할 때쯤에 회사로 돌아갔고, 나머지는 저 혼자서 이제 가게 마무리를, 가게 임종을 혼자 했기 때문에 <laughs> 사람을 뭐 뽑을 일도 없었고, 예, 처음에 이제 가게 오픈할 때도 이제 사람들 처음에는 이제 누군가하고 막 같이 앉아서 저도 막 이야기도 해보고 하긴 했었는데 뭐 큰 의미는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전 주방일 하고 저희 형이 혼자 다 도맡아 했던데, 여기서 또 사람도 지금 저도 아직 잘 모르는데, <laughs> 예, 채용도 해보고 아무튼 재밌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오늘 좀 재밌는 일이 있어가지고, 예, 말씀도 드리고 오늘 또 기록해 나가려고요.
아, 이제 밤에는 이제 조금씩 바람은 찬 것 같은데 또 은근 더운 것 같기도 하고 금방 더워질 것 같아요, 이러다가. 예. 여러분들도 오늘 모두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. 내일 수요일인가요? 벌써 일주일 중간까지 왔네요. 예, 남은 며칠 동안 또 다 같이 한 주 힘차게 힘내시죠. 예. 모두 안녕히 주무시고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